네, 안녕하세요. 준식입니다. 네, 저는 지금 장박지 근처에 장작 좀 사러 왔거든요. 네, 이게 오늘 사러 온 장작인데 가로, 세로, 높이 1m를 이제 루베라 하거든요. 화목난로용으로 이렇게 쪼갯목을 2루베 주문해서 다음 주에 장박지로 배달받기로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통나무 모탕을 이제 도끼로 장작 팰 때 쓰려고 이렇게 이것도 서비스로 하나 받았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가 장작이랑 주방용품도 같이 파는데 다라이 하나. 장작도 주문했고 이렇게 채반이랑 다라이 샀는데 일단 시장도 한번 들렀다 가겠습니다. 네, 장박지 근처 시장 왔는데 마침 5일장이네요. 아, 이거 살까? 사장님 이거 280 있어요? 감사합니다. 이거 한번 입어봐도 될까요?
안 입어봐.
네.
이쁘네.
네.
그게 이쁘다, 길고.
이걸로 하나 주세요.
전부 다 아들이나 손자 같지 뭐 이렇게 보면. 내가 70이야.
아, 그러세요? 왜 이렇게 젊어 보이세요?
이런 것 좀 맞고 다녀.
알겠습니다.
아니야, 키가 커서 야 잘생겼네. 장계 갔어?
이렇게 봐.
아직 안 갔습니다.
안 가지, 가지 마.
사람 있지.
개고생.
아주 이모님들이 비행기를 태워주셔가지고 <laughs> 이거 사고 왔어요. <laughs> 예쁘다.
이쁘죠?
네.
이렇게 4만 원 넘게 받아야 되는 3만 원 전.
네네.
아들 같아, 아들. <laughs> 지금 아들이 와가지고 여기서 짬뽕 좀 한 그릇 시켜주느냐고.
네. 아, 그래요?
<laughs> 네.
이거 하나 주세요. 네. 여기 지역 막걸리 같은데요? 오. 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지금 시장 구경하느라 시간 가는 줄 몰랐는데 얼른 장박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5,000원?
아, 계란빵 장난 아니에요.
어서 오세요. 계란빵 하나에 1,000원씩이야.
하나씩 주세요, 이거.
요거 하나, 요거 하나?
네네. 네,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뭐 시장에서 사야 될 건 다 샀고 얼른 장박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장박지 특이사항 없습니다. 홍씨가 옷 입자. 배씨 놀고 와.
상식아 놀고 있어. 예, 장박로의 근본은 조선 크록스 아니겠습니까? 오늘은 김장 할 건데 작년에 김장 해보니까 꽤 괜찮더라고요. 네, 지금 태어나서 쪽파 손질을 처음 해보는데 전 쪽파가 손이 이렇게 많이 가는 줄 몰랐어요. 이렇게 김장하는 게 들이는 노력에 비해서 가성비가 엄청 좋진 않은데 그래도 매번 사 먹는 것보다 싸긴 싸고 김치가 점점 익어가면서 장박 끝날 때쯤에는 삼겹살 구워 먹기 완벽한 김치가 완성되거든요. 오늘 파김치랑 여기 배추김치, 총각김치 이렇게 세 가지 해볼 건데 이거는 절인 배추 샀고 이 알타리무는 뭐 5kg, 10kg 이렇게 많이밖에 안 팔길래 시장 가서 직접 산 다음에 <laughs> 제가 집에서 손질하고 다 절여왔습니다. 노총각이니까 <laughs> 총각김치부터 버무려 볼게요. 그 도토리님이 싱글맨 김치 엄청 좋아하시잖아요. <laughs> 그래서 저도 한번 담가보는 거예요. 이거 먹어봐야지. 와, 진짜 맛있다. 와. 김치 담그면서 집어먹는 김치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이제 배추김치를 무쳐볼 건데, 제가 그래도 제가 작년에 이어서 나름 김장 2년 차잖아요. 저 무턱대고 많이 무치는 게 좋은 줄 알았는데 댓글 달아주신 거 보니까 무조건 많이 바른다고 또 좋은 게 아니더라고요. 이제 나름 좀 잘하는 것 같지 않아요? 또 한 조각 떨어진 거 못 참지. 아우. 와, 너무 맛있어. 사실 작년 김장하면서 빠뜨린 게 있더라고요. 굴을 빠뜨려가지고 여기 이렇게 굴을 올려가지고 이렇게 싼 다음에, 와, 아, 이거 맛있다. 오. 왜, 창식이 배고파? 좀만 기다려. 이렇게 김치를 한 4분의 1 포기 정도 이렇게 묶어서 비닐에 이렇게 개별 포장해 주니까 필요할 때마다 조금씩 꺼내 먹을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아, 이렇게 포장 다 한 김치는 장독에 넣어서 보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이렇게 김장을 다 했는데 장박 이웃 중에 군고구마 사장님이 있거든요. 김장김치 나눔하고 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 김치 드리러 왔어요.
아, 됐어요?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네. 요걸로 군고구마 구워주거든요.
누가 영상 나오고 싶으면 가지.
동아, 너 영상 나오고 싶으면 여기 한마디 해. 고구마 줘서 고마워.
안녕하세요. 네.
<laughs> 고마워. 군고구마 잘 먹을게.
네.
고마워.
네.
아, 고구마. 와, 제대로구만. 와, 와, 진짜 맛있네 이거. 와. 자, 내 너 먹어라.
공룡이야? 군고구마 사장님 다음에 한번 더 가야겠어요 이거. 와, 진짜 맛있네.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파김치 남았는데 양념 이거 남았거든요. 이걸로 될지 모르겠네요. 파김치는 파 자체가 조금 매콤해서 단맛이 좀 들어가면 좋다 해가지고 물엿 살짝 넣겠습니다. 지금 이제 남은 양념 영혼까지 끌어 모아서 쪽파 무쳐보겠습니다. 영혼까지 끌어 모아서 지금 어찌저찌 이거 뭐 파김치 만들긴 했거든요. <laughs> 맛있을지 모르겠네. 아이고, 지금 뭔가 파김치에 좀 양념이 적은 것 같아가지고 <laughs> 참소스를 조금 넣고 참치액도 조금 넣어볼게요. 맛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네, 김장 끝! 네, 김치는 이 쉘터 베스티블 공간에 놔두면 딱일 것 같아요. 네, 또 김장날은 수육이 국룰 아니겠습니까? 네, 오늘 수육을 만들 고기는 여기 삼겹살하고 돈마호크입니다. 수육 만들 때 이 고기 겉면만 노릇노릇하게 먼저 구워주면 훨씬 맛있기 때문에 이렇게 고기 먼저 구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기를 이렇게 예쁘게 구워줬습니다. 고기, 대파, 사과, 파, 마늘, 월계수잎, 홍후추, 아까 마시다 남은 막걸리, 된장 한 스푼. 네, 그리고 고기가 잠길 만큼 물을 부어줍니다. 한 40분에서 1시간 정도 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창식이 주려고 미리 이렇게 고기를 삶아놨죠. 돼지고기를. 자, 창식아 먹어. 창식아 맛있지? 야, 삼켜 먹지 마. 그래, 씹어 먹어야지, 씹어 먹어야지.
네, 설거지하고. <laughs> 트림하는 거 봐. 없지롱 없지롱. 없어 없어. 자, 물 먹자. 다 먹었어? 창식아, 잘 먹었어? 자, 야, 어우, 쑥쑥 들어가네 아주. 자, 오케이. 아, 진짜. 와, 장난 아니다 진짜. 야, 이거 한 개 썰어봐야지 일단. 야, 진짜 고기가 뭐 너무 잘 익었다. 이거 먹어야지. 야, 완벽하다. 와, 와, 장난 아니다. 와, 뭐야? 왜 이렇게 부드러워? 이렇게 김치 올려가지고. 야, 씨. 아. 삼겹살에 김치에 굴 올려가지고. 와, 진짜 미쳤다, 미쳤어. 와. 아, 진짜 이 맛에 한국인 합니다. 와. 와, 진짜 다 먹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 배가 찢어지겠네. 자러 갈까? 아유, 피곤해 죽네, 창식이. 오늘 한 것도 없으면서. 자러 가자, 우리. 가자.
자, 일로와. <laughs> 장식이 잘 자고. 아이고, 아이고, 아유. 오늘 뭐 장작 사고 시장 가서 장 보고 김장하고 배 터지게 먹고, 아, 이만 자야겠어요. 네, 그럼 오늘 이만 자볼게요. 안녕. 창식아, 창식이 밥 먹자. 밥 먹자니까 일어나는 거 봐, 저거. 아, 오늘 날씨 진짜 좋네요. 자, 창식아 산책 가자, 산책. 가자. 아, 뷰 좋죠. 아, 진짜 올 겨울 이상하리만큼 눈도 안 오고 좀 너무 아쉬워요, 지금. 가자. 네, 여기 이제 캠핑장 앞에 작은 하천이 흐르는데 아직 물이 얼지 않았네요, 이거. 물만 얼면 여기서 얼음 썰매도 타고 할 텐데 이번 겨울 생각보다 너무 안 추운 것 같아요. 가자, 창식아 밥 먹으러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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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창식아 먹어. 풀 거슬리지 이거. 아, 다 먹었네, 다 먹었네, 다 먹었네. 다음 메뉴. 자, 이제 쉬어 이제. 아따가. <laughs> 밥 먹고 팬밀크 먹고 시원한 데 앉아가지고 팔자 좋다.
한 개는 적고 두 개는 많아가지고 1.5개 먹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두 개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냄새 장난 아니다 진짜. 아. 진짜. 이러려고 제가 어제 김장했죠. 어제 총각김치 이거 진짜 맛있더라고요 이게. 와, 이렇게 이거 총각김치랑 해가지고 와, 진짜 난리 나요, 난리 나. 와. 아, 파김치가 어제 참소스 넣어서 맛있을지 모르겠네. 아, 넣길 잘했네. <laughs> 아, 진짜 한국인이라서 행복합니다. 아. 자, 코. 이야, <laughs> 창식이. 코. 야, 창식이 천재야? 자.
Standing underneath the lights,
자, 창식아, 집에 가자.
look into each other's eyes. Tired snowflakes are coming down, collapse into water when they hit.
네, 저는 어제 장박지에 김장도 했고 하루하루 즐거운 장박 생활을 보내고 있습니다.
Hear the sound of
저랑 창식이랑 오늘 장박지에서 푹 쉬다가 일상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yesterday is gone.
그럼 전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All that's left is you and me.
안녕.
I can't promise you're the only thing I see. Hold my hand and hear the words I say.